현재 4년 대학 학위만으로 취업이 어려워서 스펙을 쌓기 위해 혹은 진급이나 연봉 인상을 위해 석사과정까지 생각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런데 생계를 다 때려치고 일반 대학원을 다니면서 석사과정을 밟을 수 있는 사람이 현실적으로는 그렇게 많지가 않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일과 병행하면서 석사를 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석사 학위를 취득하는 방법은 대표적으로 대학원, 방통대, ICL Blended 이렇게 세 가지 과정이 있어요. 오늘은 이 일반 대학원, 방통대, ICL Blended 과정의 학비와 입시 조건, 경쟁률, 졸업까지의 과정을 정리해 보려고 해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각 석사 학위 취득에 대한 과정과 기간은 어떻게 될까요? 가장 흔하게 알고 있는 대학원은 오프라인으로 수업을 듣게 돼요. 과정은 5학기로 진행이 되며 일반 대학원이라면 주간에, 전문대학원이나 특수대학원은 야간 혹은 주말에 수업을 들으며 과정을 진행하게 돼요. 방통대 석사 과정의 경우 일반 대학원과 같이 5학기의 기간이 걸리며 대부분은 온라인 형태로 진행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마지막으로 ICL Blended 과정은 영국 국공립 대학의 석사 과정으로 100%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며 해외 사이버 대학이 아닌 실제 영국 대학의 석사 과정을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거예요. 기간은 대학원과 방통대보다 훨씬 짧은 1년에서 2년 과정으로 끝이 나게 되는데, 학생이 적극적으로 성실하게 과정을 임하고 과제 제출을 빠르게 하면 보다 더 빠르게 졸업할 수 있어요. 일반 대학원, 방통대, ICL Blended 3개의 과정의 입시 조건은 공통적으로 4년제 학사학위가 필요하고, 특수대학의 경우는 대학원에 요구하는 과목 혹은 전공 학점이 있으니 이 부분은 대학원의 모집 요강을 정확하게 확인해 봐야 돼요. 평가 전형은 일반 대학원과 방통대의 경우 모두 서류 평가와 면접으로 이루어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입시를 준비할 때 자기소개서와 입학 동기, 입학 후 학업 계획 등으로 학업 계획서를 작성하고 면접을 준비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ICL Blended 과정의 경우 전적대 성적이 없이 IELTS 5.0 이상 취득하면 되는데, IELTS 점수가 없다면 상담 후 조건부로 입학하는 방법도 있어요. 각각 입학의 경쟁률을 따지면 대학원은 약 1.5대 1에서 5대 1, 방통대는 약 1대 1에서 2대 1, ICL 과정은 조건만 충족된다면 아직까지 경쟁은 없어요. 다음으로 석사 학위를 취득할 때까지 발생하는 비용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대학원의 경우 전공과 대학원에 따라 비용의 차이가 많이 나는데 표로 잠시 띄워드릴 테니 일시정지로 한번 봐주세요. 다른 비용은 모두 빼고 입학금과 5학기의 학비를 계산했을 때 최소 2,500만원에서 4,500만원까지 학비의 차이를 보이고 있어요. 일반 석사과정의 경우 입학금을 포함한 658만원의 정도이며 경영대학원의 경우 959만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되며 이 세 가지 과정 중 가장 저렴해요. ICL Blended 학비 또한 어느 대학교에 가느냐에 따라 차이가 있는데, 영국 코벤트리 대학 MBA 과정의 경우 약 2,900파운드, 환율로 계산했을 때는 약 4,651만원의 학비가 발생하고, 버킹엄셔 뉴 대학의 경우 1,200만원의 환율로 약 1,924만원 정도의 가장 저렴한 학비로 책정되어 있어요. 학비적인 부분에서 일반 대학과 ICL을 비교해보면 크게 차이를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당연하게도 영국 국공립대학의 과정이기 때문이며, 일반적으로 영국 유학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부터 졸업할 때까지의 비용을 생각해보면 비자 비용, 생활비, 영국 대학 학비 등 한 학기 기준으로 약 5천만 원의 비용이 발생되고, 졸업까지 전체 학비를 따진다면 억대가 넘어가는 것과 비교하면 ICL blended 과정은 훨씬 가성비 있는 비용으로 영국 대학의 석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거예요. 대학원은 졸업을 위한 조건이 대학마다 차이가 있는데, 졸업 논문을 반드시 써야 되는 대학원이 있고 과목 이수와 과제 제출만으로 졸업이 가능한 학과가 있어요. 또 졸업시험을 응시하는 대학원도 있는데, 주로 1학기 때부터 5학기 때까지 들었던 수업 내용에서 나오니 과정을 열심히 준비하셔야 돼요. 모든 안내는 각 대학원 모집 요강에 나와 있으니 자세히 알아보고 과정을 준비하는 것을 권장드려요. 방통대의 경우 4에서 5학기 동안 24학점을 채우고 논문 6학점을 채워 총 30학점 이상의 학점을 채워야 하고, 외국어 시험에 합격을 해야 졸업이 가능해요. 방통대는 다른 과정보다 훨씬 쉬워 보이지만 오히려 졸업률이 많이 떨어지고, 이 점을 유의하며 열심히 과정을 준비하셔야 돼요. ICL blended 과정은 모든 과정에 시험이 없고 온라인 수업과 연구조사, 논문 제출로 이루어져 있어요. 또 위 두 과정과 다른 점은 혼자서 진행하는 것이 아닌 영국 ICL 기관 교수진들과 아카데믹 운영팀과 함께 소통하며 학위 취득, 즉 졸업 때까지 학습 지원을 받으며 진행하게 돼요. 또 학생 본인이 원한다면 그 대학교의 졸업식에 직접 참여도 가능해요. 학사학위를 넘어 석사학위까지 과정을 진행하고 준비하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문의 남겨주세요. 이상 가치있는 시간의 서민혁이었습니다.